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7장 10절로 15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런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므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 알고 거기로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 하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아멘. 사실을 규명한다 라는 제목으로 세 번째 말씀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10월의 품성 분별을 훈련하고 있습니다. 사태가 일어나게 된 근본 원인을 알아내는 능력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면 그 일이 왜 일어났을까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되면 우리의 삶의 많은 부분들이 고쳐지고 또 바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분별의 능력을 위해서 첫 번째로는 이면을 들여다본다라는 실천사항으로 3일 동안 훈련을 했고, 겉모습이 아니라 겉으로 드러난 것뿐만 아니라 속을 들여다보면 원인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지난 3일 동안 오늘까지 3일 동안에는 사실을 규명한다 라는 제목으로 실천사항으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왔던 사람들 가운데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가 내 형제, 내 부모, 내 자매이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여기에 모인 사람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가족의 개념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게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혈연 가족이다라고만 생각을 하는데 사실 생각을 해보면 혈연은 기껏해야 70년, 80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피로 하나 된 영원한 가족들이죠. 그 사실을 알게 되어지면 교회를 생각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게 되어지는 삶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제 말씀을 들을 때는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함에 있어서 많은 방해들이 있었어요. 그때에 당시에 세계를 지배하고 있던 다리오 왕에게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렸던 것을 확인해 달라라고 했을 때에 이 다리오 왕이 서고에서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렸던 것을 확인하게 되어지죠. 그리고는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는데 전폭적으로 지원을 하게 되고, 그리고 누구도 방해하지 못하도록 다시 한 번 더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렸던 것을 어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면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이죠. 자기와는 어쩌면 굉장히 거리가 먼 고레스 왕의 조서이지만은 조서가 내려졌다라는 사실을 확인하자마자 전폭적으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게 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법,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게 되어지면 우리 또한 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 그것은 누구든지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심판을 통하여서 상을 받을 사람도 있겠지만은 벌을 받는 사람도 분명히 있겠죠. 그 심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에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법을 통해서 재판을 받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진다라고 한다면, 정말 그것을 믿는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삶은 많은 부분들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을 규명해야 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내 삶에 원하시는 것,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베레아 사람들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베레아에 가서 말씀을 증거할 때에 데살로니가 사람들도 말씀을 잘 들었지만은 베레아 사람들은 그 마음이 훨씬 더 너그러웠다. 말씀에 대한 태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베레아 사람들이 어떻게 칭찬을 받았느냐? 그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것이 그런가 하여 그 말씀을 날마다 상고했다, 되새김질했다, 생각하고 또 생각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네 가지 밭 비유를 통하여 경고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우리의 마음밭에 떨어졌다 할지라도 만약에 우리의 마음밭이 길가밭처럼 딱딱하다라고 한다면 아무런 깨달음 없이 그 말씀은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돌짝밭 위에 흙이 얇은 밭에 떨어지게 되어지면 뿌리를 깊게 내리지 못하므로 말씀을 받을 때는 기쁨으로 받을 수 있지만은 금방 타서 없어지게 된다, 마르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많이 있어요. 말씀을 기쁨으로 받았지만은 그 말씀이 전혀 우리에게 영향을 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날마다 상고해야 되새김질해야 되는 것이죠. 베레아 사람들은 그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어졌어요. 특별히 예수의 영이신 성령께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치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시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분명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분명히 나타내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베레아 사람들처럼 계속해서 상고해야 되는 것이죠. 기록을 하든지 아니면 찬양을 부르든지 기도를 하든지 그 말씀을 기억하기 위한 노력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 그래서 베레아 사람들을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더 낫다라고 칭찬하신 것이죠. 그래서 12절에 보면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묵상해야 되는 이유가 이런 좋은 결과도 있지만은 13절 이하에 보면 데살로니가에 있는 복음을 방해했던 유대인들이 베레아에도 쫓아와서 복음을 방해하고 바울과 실라를 박해했던, 그래서 그 자리를 다시 옮기게 만들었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던 유대인들이 쫓아와서 그렇게 한 것을 사실적으로도 볼 수 있겠지만은 우리의 삶에 영적으로 적용해 보면 역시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요소들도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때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판을 받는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어질 때에 먼저는 잘 분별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고 순종하고 살아가서 주님 앞에 설 때에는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342장 너 시험을 당해 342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